이백 씨씨, 이백오십 씨씨를 내리는 거예요.
네.
이백오십 그램.
네.
그러면 백오십 씨씨는 한 요만큼 되겠죠.
음. 네.
고요. 이백 씨씨, 그 다음에 한 이백오십 씨씨 한 요만큼.
네. 네.
뭐가 있냐면 내 물주기를 똑같이 해서요.
네.
맨 처음에는 이제 백오십.
음.
예, 그러면 몇 분 나올까요? 그거는 뭐 일 분 오십 초보다 빨리 나오겠죠?
예.
그죠? 물주기 똑같이 하니까. 그 다음에 이백, 이백오십을 추출하신 다음에 그거를 드-, 하나하나 내려서 드실 필요 없어요.
예.
세 개를 다 내리시고 그 다음에 맛을 비교해 보세요.
예. 한꺼번에 내려놓고, 아,
네. 그럼 어떻게 맛이 달라지는지, 농도가 어떻게 바뀌는지, 아까 농도에 대해서 물어보셨잖아요.
네네.
그럼 그게 바뀌는 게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. 농도가 어느 선에서 진해지고 어느 선에서 약해지고.
음.
네. 결론을 내려드리자면, 어, 농도는 진하지만 애프터가 짧거나 이어진 듯한 느낌이 잘 없어요.
음. 네.
그러니까 그, 이걸 가지고 저희는 과소 추출이라고 하죠.
아. 음.
과다하게 성분을 뺀 건 아니니까 이 얘의 느낌으로 봐야 돼요.
네네.
얘로 하면 얘가 진하니까 과다하게 뺐나 이, 이게 아니라 이 입자의 성분을 갖고 있는 걸로 입장해 봤을 때는 얘가 더 많이 뽑은 거잖아요.
음. 네네.
성분을. 그래서 얘가 과다해요.
네.
어, 근데 좀 성분을 많이 뽑으니까 어때요?
음.
뒤에까지 이어지죠.
예.
커피가.
예.
그래서 뒤에까지 이어진다는 건 성분이 많아서 이것저것 맛을 다 준다는 거예요.
음.
연하지만.
음.
근데 중요한 건 물이랑 많이 섞였기 때문에 연해서 잘 못 느끼는 거죠.
네.
근데 이게 좀 더 과하면 어떻게 돼요?
아.
잡미가 나오죠. 더 안 좋은 맛들이 뒤에서 나오겠죠.
아.
이게, 이게 너무 좀 앞에 것만 뽑으면 어때요? 너무, 어, 이렇게 임팩트가 처음 했지만 뒤에가 아무것도 없고 너무 이렇게 이걸 갖다가 너무 과하다, 과하다고 하거든요.
음.
어떤 과함이냐면요. 약간 이런 거 있죠. 어, 커피 맛이 확 왔다가 확 사라지거나 아니면 그 확이 기분이 안 좋거나 이 확 들어오는 게 너무 강하거나 그럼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죠.
음. 네. 아. 음. 네.
예, 너무 확 강하면, 어, 이런 걸 갖다가 이제 과소 추출의 어떤 전형적인 특징이라고 하는데 너무 확 강한 느낌이 들어올 수 있죠. 그걸 신맛이 많이 세면 어때요? 너무 사워하다 이렇게 말하고 쓴맛이 너무 많이 쓰면 너무 비터하다, 비터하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죠.
아. 아. 예.
그래서 각자 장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밸런스를 찾아가는 게 우리의 커피의 목표이긴 한데 이 밸런스가 이게 무조건 밸런스냐 중간에 있다고 그런 건 아니죠.
음. 음.
아까 말한 것처럼 저는 요 정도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다.
음. 아.
그러면 예를 들어 사, 뭐 사장님이 이거를 갖다가 일 분 오십 초 이, 뭐 예를 들어 이백 씨씨 정확하게 맞췄다면 뭐 컨셉이 나오겠지만 잘 못 맞췄으니 예를 들어 그냥, 어, 비춰봤을 때 한 이백, 한 이십 씨씨에 한 일 분 사십 초, 오십 초이면 조금 부드럽고 편안한 커피가 되지 않을까 하고 제 추측이 나오거든요.
음.
그건 제 추측이죠.
아, 음,
그럼 그걸 내려보면 어때요? 그, 어? 추측이 맞았는지 틀린지 알 수 있죠. 이게 이제 레시피 잡는 방법이에요.
네,
오늘은 양이었지만 다음 주에는 시간,
네, 음,
온도, 분쇄도 요것만 테스트할 겁니다.
네, 아, 네, 아,
나머지는 이제 그걸 가지고 그 네다섯 개를 가지고 이제 이것저것 움직이면서 레시피를 잡을 겁니다. 왜냐면 그 정도만 해도 일단 충분히 맛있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.
음. 분쇄도를 칠로 맞추고 두 번째 거 rinsing, 세 번째 거. 음. 물의 온도는 몇 도로 해야 되는 거예요?
아, 저거는 그냥 끓자마자 그냥 하시면 돼요.
네. 지금 시작하는 거죠? 가득 부으면 되나요?
네.
불 때도 좀 세게 부으셔야 그 향이 확 올라오면서 그 위에 남는 그 안 젖은 부분이 없어야 되거든요.
네. 됐나요? 이 정도까지?
어, 네, 아니, 원래는 이게 이거를 다 적셔줘야 돼요.
아,
네, 그래서 좀 세게 부으면 이게 회전하면서 얼추 다 젖거든요.
네. 됐을까요?
네, 그리고 좀, 네, 좀 세게 부어 보시면
됐어요? 두 번째 세게. 음,
어, 네, 이런 식으로 다 젖어야 돼요.
됐나요?
네,
여기서 어, 지금이 오십칠 초네요. 삼 분 삼십 초 되면은 깨면서 향을 맡아보면 되나요?
네.
네. 아, 우와, 깔끔하네요. 제가 해볼게요.